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이 꽃피는 봄에 내가 오늘 뭐 알려드릴, 뭐 알려드리려고 하냐면요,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일하고 오는데 이 월동파 있죠. 내가 저번에 한번 심어서 잘라 먹고 뿌리 캐가지고 다시 옮겨 심고 잘라 먹고, 겨울에 놔두면 또 겨울에 놔두면 봄에 봄 되면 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전에 또 알려줬잖아요. 이렇게 내가 심는 방법 이렇게 알려줬잖아요. 파야 돼. 예? 땅을 깊이 파야 한다고. 그래갖고 심은 지 지금 한 지금 한 보름 됐어요. 보름 한 이 하나 뽑고, 자, 양님, 자, 파도 가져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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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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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먹어. 이렇게 하고 뿌리에서 또 나와 얘가. 그러면 그러면 또 먹을 수가 있어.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 먹. 이렇게 꽃핀 거 이렇게 놔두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꽃핀 거 놔두면요, 이 여기 이제 이게 이 꽃대가 양분을 다 뺏어 버려 갖고, 이게 다 뺏어 버려 갖고 요거 결국은 이거 뻣뻣해서 이 전체를 못 먹어요. 이게 지금 얻는 이게 꽃대 잘라주세요. 조선파. 예. 예. 전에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저 시중에서 파 사다가 이 뿌리만 잘라갖고 심는 거 파세요. 새싹이 벌써 이렇게 나오죠. 연하게 먹으려면 꽃을 빨리 잘라버리세요. 이거 이렇게 꽃을 이렇게 꽃을 잘라버려야 돼 이거. 그래야지 이게 뻣뻣해져. 이게 꽃을 이렇게 잘라라고. 아, 이렇게 심어가지고 겨울에 이제 잘라 먹고 또 먹고 잘라 먹고 이제 또 그러고 또 이제 겨울에 한겨울에 꽁꽁 얼잖아요. 이게 이 월동파는 조선파. 내가 며칠 전에 이렇게 파 이렇게 저 재래시장에서 가갖고 이렇게 파 이렇게 한 다발 사다가, 왜냐면 조선파가 봄에 나올 때는 이게 묶음도 크잖아요. 이렇게. 이제 그거 사다가 내가 심어서 이렇게 평생 먹으라고 알려줬잖아요. 잘라 먹고 한 두 번 세 번 잘라 먹고 또 다시 캐가지고 요 뿌리 잘라 가지고 화분에다가 또 심어 가지고 또 이렇게 그걸 또 이렇게 또 한 이만해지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잘라 먹고, 이게 지금 조선파뇨. 요걸 또 이렇게 요 뿌리만 여기서 한 오 센티미터만 놔두고 이렇게 잘라 먹고, 또 이제 그게 이제 이제 가을 지나서 겨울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제 눈이 오고 이제 꽁꽁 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이제 안 죽어요. 뿌리가 안 죽어. 그러면 또 이렇게 또 봄에 또 새싹이 탁 올라와. 새싹이 올라오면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자, 그렇지. 요거 여기서 잘라 먹어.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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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게 먹을 때마다 이렇게 잘라 먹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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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요렇게 잘라 먹으면 돼, 이렇게요. 꽃, 꽃만 빨리 자르면 저 이게 억시질 않아. 그러니까 잘라 먹으면 이렇게 싹이 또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게, 이게 화분에 있죠? 이렇게 하면 새싹이 올라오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새싹 올라오고 이게 이제 따뜻하게 이제 날씨가 점점점 따스해지면은 얘가 이렇게 된다. 내가 지금 저쪽에 저 하우스 저쪽에 있는 거 좀 이렇게 지금 내가 지금 뽑아온 거예요. 이게 지금은 저 남부지방은 좀 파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 중부지방 이쪽으로 뭐 이쪽으로는 아직은 추워서 이 아직이 저 싹이 이만큼밖에 안 올라왔잖아요. 다시 한번 봐봐요. 새록새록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걸 이제 이걸 꽃대가 올라오잖아요. 이게 얘네들은 이게 이제 조선파는 또 이게 있어. 이게 생식성장으로 이게 어느 정도 크잖아요. 이게 봄에 생식성장으로 바꾼다고. 왜냐면 겨울에 고생 많이 해가지고 이제 얘가 씨를 맺히려고 그러는데 이때는 생식 꽃을 꽃을 없애줘야 돼. 꽃을 이제 꽃을 잘라버리란 말이야. 이렇게 보면요, 여기 이렇게 꽃이 있어요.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이 꽃이 있다고. 이걸 꽃을 이제 이걸 갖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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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밭에서 이렇게 이렇게 쭉 잘라줘. 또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 또 이렇게 또 헬기 또 오네. 나 데리러 오나 봐. 얼른 보내버려야겠네. 얼른 가라게 하겠네. 안 되겠네. 헬기가 나 데리러 왔는데 바쁘다고 바쁘 바쁘다고 못 간다 있어. 어쨌든 요걸 요걸 이제 꽃대를 자르면은 이 꽃대가 놔두면요, 이, 이, 이 전체가 다 이제 억셔져. 이게 뻣뻣해진다고. 이게 맛이 없으니까 꽃대를 얼른 다 잘라버려. 이렇게 싹 잘라버리고, 이 꽃대가 이제 이, 이 꽃대 잘라버리면요, 얘, 얘네들이 이제 영양성장으로 바꾼다고. 이게 저 생식성장이 꽃으로 양분이 싹 가버린다고. 씨를 맺히려고. 그러니까 그걸 잘라버리면 다시 파가 통통해지고 연해지고 맛있어. 그러면 이제 봄에는 이렇게 한쪽에서부터 차곡차곡 뽑아 먹어요. 뽑아 먹고 요 씨종자만 좀 놔둬가지고 요놈 하나씩 뽑으면 이렇게 얘네들은 저 조선파는 이렇게 뭐 다발로 되잖아요. 뭐 다발로 된 걸 쑥 뽑아가지고 화분에다가 요 오 센티미터나 그렇지 않으면 이제 텃밭에다가 텃밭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통째로 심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내가 저번에 알려줬잖아요. 통째로. 왜 그러냐면 햇빛을 많이 보면은 얘네들이 빨리 뿌리 내갖고 이렇게 해요. 굉장히 많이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이 이렇게 풍성해진다고. 이렇게 이렇게 텃밭에 심는 거 이렇게 봐요. 텃밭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통째로 심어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화분이나 이런 데다 이렇게 요 오 센티미터만 잘라가지고 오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만 잘라가지고 심으면 내가 저번에 알려줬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요렇게 이제 새싹이 나오잖아요. 봐봐요. 자, 자, 얼마 전에 알려준 자 조선 대파. 자, 이렇게 싹이 이렇게 막 나와요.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으면요, 이렇게 막 이제 요거 이제 잘라 심었잖아요. 이렇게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월동파도 되고, 요거 이제 이렇게 싹이 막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 알려준 건 지금 이 월동파, 정말 조선파 이걸 갖다가 지금 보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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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텃밭에 나온 한참 나온 것도 있다고. 그리고 이제 이 화분 있죠. 저 화분에 기른 것들 보면 이렇게 뭐 봄이고 가을이고 여름이고 씨 안 받으려면 이렇게 잘라보라고. 화분 있는 것도 이렇게 연하게 먹으려면 꽃을 빨리 잘라버리세요. 이거 이렇게 꽃을 이렇게 꽃을 잘라봐야 돼 이거. 그래야지 이게 뻣뻣해져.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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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뽑아 먹지 말고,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알려주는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요, 그래도 오 센티미터만 놔도, 이거 여기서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만 놔두고 잘라 먹으면, 그리고 영양제 주문은 또 잘 큰다고. 이게 이렇게 이게 먹을 때마다 이렇게 일 잘라 먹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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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먹으면 돼. 이렇게요. 꽃 꽃만 빨리 자르면 저 이게 억시질 않아. 그러니까 이게 이 잘라보라고. 이렇게 잘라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돼. 그리고 이제 요걸 따로 다 뽑아가지고 딴 데다 옮겨 옮겨 심겨 심고 싶으면 잘라가지고 또 이렇게 자르면, 잘라 먹으면 또 나와, 잘라 먹으면 또 나와, 잘라 또 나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게 지금 내가 저 밭에 가서 이, 이, 이쪽 이쪽 가서 이제 꽃대 좀 이렇게 따는 것도 알려드릴게. 내가 꽃대 땄잖아. 이게 한두 개 따지 말고 가서 이렇게 싹 따버려. 한번 지금 가서 알려드릴게. 자, 나 따라와 봐요. 이렇게 꽃핀 거 이렇게 놔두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꽃핀 거 놔두면요, 이 여기 이제 이게 이 꽃대가 양분을 다 뺏어버려 갖고, 이게 다 뺏어버려 갖고 요거 결국은 이거 뻣뻣해서 이 전체를 못 먹어요. 이게 지금 얼른 이게 꽃대 잘라주세요. 요 꽃대 있죠? 요 밑에 밑에 길게 요 밑에서 이렇게 잘, 잘라면 이렇게 요 밑에 이렇게 이렇게 자르란 말이야. 이렇게 요 밑에서 바짝 자르라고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얘가 연하게 먹어요. 이렇게 알았죠? 얼른 잘라서 있죠. 이거 이거 요, 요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바닥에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잘라보라고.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밑에 이렇게, 예, 꽃대 이렇게 보세요. 요 밑에서 밑, 밑에서 이렇게 잘라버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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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야 돼요. 요 긴 것들 있죠? 긴 것들 있죠? 밑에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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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보라고. 이렇게 그래야지 얘네들이 요게 이제 연해지고, 요거 자른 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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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른 거 갖다 먹으란 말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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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이 갖다 요거면 이게 이게 아집이요. 이게 지금 나온 것들은 요, 여기 이렇게 좀 이렇게 꽃씨가 맺히기 전에 이렇게 작잖아요. 그럼 이거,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맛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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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할 때 써서 넣어보세요. 이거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요거 이렇게 가운데 나오는 거니까 다 잘라보라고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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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라 이렇게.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작게 나온 것도 잘라버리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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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이렇게 어디다 붙이는 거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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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나온 거죠. 이렇게 그렇죠? 꽃대는 이렇게 다 잘라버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잘라. 이렇게 꽃대같이 꽃대가 이렇게 다 나왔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긴 거 있죠. 긴 거 이렇게 이렇게 밑에 딱 잘라야 돼. 지금 아직 연해. 이렇게 이게 굉장히 연하다 가지고 이게 연해. 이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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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대 요만할 때 있죠. 피기 전에 이렇게 이게 피어버리면 이, 이게 이게 억시고 뻗어서 못 먹는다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복합비료나 유기비, 유기비를 한번 쫙 뿌려줘요. 그러면요 이게 여기 여기 있죠. 조선파는 여기 밑에가 이렇게 여가 이제 여가 이제 다시 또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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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새 이렇게 자꾸 새끼 친다고. 이렇게 이렇게 새끼 치는 것도 있죠. 이거 가운데 꽃 피는 거 이거 요거 이렇게 다 잘라버려. 이렇게 잘라야 요걸 또 이제 이렇게 먹고요. 이놈을 이제 뽑아서 이렇게 이 통째로 이렇게 뽑아서 옮기든가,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오 센티미터만 놔두고 잘라 먹으세요. 그럼 한번 다시 올라온다고. 그렇지 않으면 이거 보면은 어지간하면 쑥 뽑아 가지고 이 묘목을 하나하나 다시 심어요. 다시 또 저 연구소로 갑시다. 이제 다 따라와요. 이렇게 요걸 가지고 와서 보세요. 요, 요, 요렇게 작은 거 있죠. 요런 것도 싹 밑에서 잘라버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이제 큰 거 이렇게 잘라버리고 꽃대 있죠. 요보단 좀 더 크고 요거도 요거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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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막 피잖아요. 좀 더 조금 더 요거보단 두 배만 해주면 이제 이게, 이게 요 모든 그 대파의 그 양분이 요 이제 생식정장 글자 그대로 그냥 이게 씨를 맺히려고 요리 이제 다 양분이 온다고. 그러면 이, 여기 있는 양분을 얘 다 뺏긴다고, 이 모든 파가. 그러면 뿌리도 힘들어져요. 이제 뿌리도 너무, 왜냐면 이 씨를 맺, 여기다가 씨를 맺추기 위해서는 모든 양분을 갖다가 씨를 여기다가 못 맺히게 이제 씨가 여물기 전에 이렇게 어릴 때 이렇게 작은 거, 요때가 참 좋아요. 이게 바쁠 때 언제 이거 따고 있냐, 깜빡 잊고 못 딸 때 있잖아요. 얼른 따 지금요. 그러면 이거요? 이거 맛있어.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지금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따버리면 저 뿌리까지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거. 근데 지금 안 따버리면 뿌리까지 못 먹어. 나중에 억세져 가지고 이거 이거 달아요. 달아. 이게 이게 뭐냐면 월동파라 겨울에 겨울에 그 추운 겨울 버티고 얘네들이 올라오잖아요. 파들이 굉장히 향도 좋고 좋아요. 이게 요, 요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요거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두꺼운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두꺼운 거 좀 이따가 뭐 이게 안 잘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손만 대면 이렇게 뚝뚝 꺾이잖아. 이렇게 연해 연해 이렇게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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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뚝뚝뚝. 이게 이거 진짜 이, 이걸로 나물 있죠. 파나물, 파나물이나 다른 나물 할 때 요리할 때 써보세요. 참 맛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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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알았죠? 요거 꼭 따버리세요. 이거 따고 제가 파 농사 많이 알려주잖아요. 요거 파씨 이거 뭐 먹냐고요? 별로 맛없다. 그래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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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다시 말하는데 이렇게 요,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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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꽃대를 따버려야 요걸 요 뿌리까지 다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요때 잠깐 놔둬버리면 얘네들이 그냥 못 먹어. 아니 먹긴 먹는데 맛이 없지. 아무튼 여기까지 알려줬으니까 혼자만 알지 마시고 옆에 집 가서 옆에 집 텃밭이나 있으면 가서 막 따줘버려. 그 깜빡 바빠서 그 바쁜 양반들 그 혹시 못 따면은 개똥이네 소똥이네 막 그 밭에 가고 소리 질러. 장돌뱅이가 얼른 이거 싹 따버리라 했다고. 그래야 먹는다고. 뭐 대농하신 분들은 이 꽃대 나오기 전에 저 밑에 지방은 다 뽑아서 먹어버리잖아요. 다 뽑아서 출하해버리잖아요. 다 이렇게 뽑아서 출하해서 다시 팔아버리잖아요. 그냥 꽃대 나오면 뻣, 뻣뻣해지니까. 그리고 이제 새로 작물을 다시 심어야지. 그리고 이제 그니까 저 텃밭 하신 분들한테 얘기요. 얼른 그 잘라버리라고. 그럼 나중에 좀 있으면 그 맛없어 못 먹는다고. 알았죠? 이렇게 혼자 말지 뭐 개똥이네 소똥이네 전화요. 장돌뱅이가 이렇게 알려줬다고. 장돌뱅이 누구야? 그러면 유튜브 들어와서 책 나 알려준다고 그래요. 알았죠? 구독하고 딸랑딸랑 가요 가요.